시간이 되어서 우리 찬송하며 아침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저희를 깨우시며 이 한 주간도 이렇게 주의 말씀으로 또 찬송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에 저희 입술에서 찬송이 끊이지 않게 하시며 저희의 마음에 말씀이 끊이지 않게 하시며 주를 경험하며 주를 동행하는 삶이 하루하루 매일 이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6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96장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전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clears throat> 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역대상 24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역대상 24장 1절에서 5절 <clears throat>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646페이지 24장 1절로 5절입니다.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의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이요 이다말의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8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아멘. 성경은 하나님의 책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의 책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 옛 약속과 새로운 약속이란 책으로 우리가 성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근본적으로 구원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어떻게 약속을 지켜가시는가가 신구약에 나눠져 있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복음서입니다. 근데 그 약속을 지키신다는 하나님의 크심은 얼마나 큰지 이 하나님의 백성의 흠과 죄와 또 실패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끝까지 이어지고 지켜지고 성취되고 있다는 것이 성경이 늘 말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의 직분을 아론의 자손에게 맡기셨습니다. 근데 그 큰아들 둘이 나답과 아비후가 먼저 죽습니다.
레위기 10장을 보면 그 두 아들이 잘못된 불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다가 하나님께 죽임을 당하는 장면이 레위기 10장에 나옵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시지 않은, 정결하지 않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다가 죽임을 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머지 두 아들을 통하여 아론에게 말씀하시고 맡기신 것을 이어가게 하고 계시다는 말씀이 오늘 1절부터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백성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가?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가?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에게 하나님 백성된 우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가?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길 때 온전한 마음으로, 정결한 마음으로 섬기되 우리의 실패가, 우리의 실수가 하나님의 영광이나 하나님의 약속을 가르거나 또 어긋나게 하거나 방해하지 않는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온전함으로 하나님을 섬겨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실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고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또 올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종이었는지, 어떤 백성이었는지를 생각하며 내년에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실 그 은혜와 또 평강과 또 보여주실 새 길에 얼마나 또 간절한 마음으로, 또 열심 있는 마음으로, 또 성실한 마음으로 임할지를 생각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부족하다 할지라도, 저희가 정결하지 못하다 할지라도, 저희가 실패할 수 있다 할지라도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을 믿고 오늘도 올해도 내년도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섬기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